여러분, 제 얼굴 여드름 생겼어요. 여드름! 여드름가 생겨서 내가 너무 부끄러웠어요. 아이오야, 답답해라, 마스크, 아이, 코까지 보여줄게요. <laughs> 사실 저는 몸무게 안 빼도 되는데 몸 더 예쁘게 만들려고. 뱃살 없고 허리살도 없고 다리살도 괜찮아요. 저 지금도 좋아요. 행복해요. 제가 더 예쁜 몸매 만들 수 있는지 궁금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하자! 사실 요즘 소금이랑 당 그런 거 잘 안 먹어서 건강, 건강했어요. 왜냐면
Nope.
이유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알아서 해요. 알아서 해요. 여러분도 자기 인생 알아서 하고 알아서 관리하세요. 느낌스 있어요. 습관 없어요. 이런 거. 자주 잊어버렸는데. 요즘 계속 나 집에 나갔는데? 와! 엘리베이터 탔는데? 와! 제 마스크를 안 끼웠어요. 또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또 다시 하, 숙소 가서 또 끼고 또 다시 나와요. 제 인생 너무 바빠요. 혹시 저 지금 제 표정 아세요? 웃고 있는 건 아세요? 안 웃는 건 아세요? 지금 웃었어요? 봐봐요. 봐봐요. 웃었어요? 웃었어요? 이거는? 이거는? <laughs> 수산 불러주세요. 수산! 슈화 아니야. 오늘 나는 수산. My name Susan. My name, my name Susan. 수산, 수산, 수산. 수산! 오늘 연습했어요. 무슨 연습하고 있을까? 스포 안 해요. 저 스포 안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저 스포 어떻게 해요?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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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스포 한, 한 적이 없어요. 그죠? 저 스포, 누가 그래? 누가 그래? 저 아니에요. 그죠? 좀, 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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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 하품 안 했는데? 저 정신 엄청 좋아하는데? 여기서 누가 제 눈 더 큰 사람 있습니까? 있습니까? 말해봐요. 있어요? 어? 있어요? 나와봐요. 봐봐. 이만큼 커요. 봤어요? 어떻게 그렇게 클 수가 있어요? 만약에 너무 boring, 어! 안 돼! 만약에 너무 boring 하면 제가 갈게요. 수잔 선, 선생님 눈을, 눈을 어떻게 하면 커지나요? 이거 태어날 때부터 있어서 어떻게 얘기해야지? 이미 늦었어요. 왜냐면 엄마의 배 안에, 배 안에부터 눈이 이렇게 크게 떠야 돼요. 그러면 눈가 커요. 아, 만약에 이렇게 자고 있으면은 안 돼요. 안 돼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저 민니 언니밖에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민니 언니는 쌍꺼풀 없잖아요. 이렇게 쌍꺼풀 없는데 눈가 그렇게 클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제가 너무 조, 존경해요. 너무 존경해요. 진짜. 너무 잘하는, 진짜 멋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이 조그만데 어떻게 눈 그때부터 또 뜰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시원하지 마, 시원하지 마세요. 왜냐면 다 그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슬퍼하지 마요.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 혼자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 음. 네. 제가 방금 댓글 이거 봤는데 뭐 특별한 질문 없는 것 같고 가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어요. 네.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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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요. 간다고요. 궁금, 궁금한 거 많아요, 수산쌤. 그죠? 그죠? 궁금한 거 많죠? 매력 있으니까. 어, 어떡해. 저 그렇게 매력 폭발. 아, 진짜. 나도 몰라.
아, 어, 잠깐만. 수잔쌤, 우기가 짜장면 사줬어요. 진지하게 얘기해줄게. 주간아이돌 하고 나서 한 번도 안 사줬어요. 한 번도 안 사줬어요. 한 번도! 송우기 보고 있나요? 짜장면 빨리 내놔. 빨리 내놔! 수잔쌤이랑 결혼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저요? 저요?
Nope.
없나봐요. 없나봐요. 포기하세요. 네, 여러분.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섭섭하지 말고 우리 다음 시간 만나요. 다시 마스크 빼고 다시 새로운 모습 만들어 올게요. 그래서 안녕 여러분. 수잔 선생님의 브이엘이었습니다.